존경합니다 여러분, 아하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굉장히 특별한 세 가지 김치 우동을 끓이는 팁을 알려드린다고 하면 좀 건방지니까 같이 알아가 보겠습니다. 맛은 지금 확 집어 던지고 싶은 맛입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재료 소개를 아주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너무 간단합니다. 대파 어슷어슷 썰었습니다. 50g입니다. 어묵 그냥 탕용 좋아하시는 거 300g 준비했습니다. 청양고추 약간 매운맛을 내기 위해서 청양고추 3개를 썰었습니다. 다시마입니다. 그래도 우동인데 하다못해 너구리도 나 우동이라고 다시마가 들어가는데 괜히 기분상 준비했습니다. 패스하셔도 됩니다. 뻔하디 뻔한 냉동 사누끼 우동면입니다. 한 봉지에 5개 들어있고 2,500원 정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김치입니다. 김치는 무조건 새콤새콤 아주 아주 잘 익은 거, 그걸 사용하셔야만 요리가 실패하지 않습니다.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어마어마한 핵심이 세 가지가 들어가 있는 영상임에도 불구하고 오늘은 너무 쉬워서 좀 민망합니다. 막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아주 잘 익은 김치를 준비하셔야 됩니다. 김치를 좀 큼지막하게 잘 썰어줍니다. 250g을 넣겠습니다. 아부장의 닭육수 김치이니만큼 국물이 많은 김치입니다. 찌개 끓여 먹기 딱 좋게 만들어 놓은 김치라서요. 여러분들 집에 있는 거 그냥 사용하시면 됩니다. 김치 국물을 반 컵을 넣겠습니다. 다시마 넣어줍니다. 고추 넣어줍니다. 대파 넣어줍니다. 모조리 넣어줍니다. 그냥 물입니다. 뻔하디 뻔한 흔하디 흔한 물 3컵을 부어줍니다. 불을 켜주시고 다진 마늘입니다. 1테이블스푼을 넣어줍니다. 역시나 처음부터 보시면서 눈치를 채셨겠지만 솥을 바꾸고 끓여줍니다.
에이구, 썩은 놈.
이 정도면 참 저도 제가 대단한 것 같습니다. 대단해. 첫 번째 팁입니다. 간을 뭐 소금, 간장 뭐 다 좋은데 우동이잖아요. 어찌됐든 우동입니다. 혼다시입니다. 마법의 외색가루입니다. 쇠고기 다시나 이런 걸 넣으셔가지고 그게 취향에 맞으시면 그걸 넣으시면 됩니다. 그게 더 맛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동이라는 느낌을 더 확실하게 살려보기 위해서 혼다시를 2분의 1 테이블스푼 넣겠습니다. 오늘은 왜 조미료 넣은 거 안 넣은 거 비교 안 해드리냐면 이건 뭐 해드릴 것도 없는 영상이에요. 사실 후추입니다. 후춧가루는 알아서 취향껏 넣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중요한 팁입니다. 고춧가루처럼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고춧가루가 아니고 시치미입니다. 시치미. 우동 느낌을 더 살릴 거고, 제가 가끔 가는 집 중에 김치 우동이 굉장히 인상적인 집이 있는데 그 집에 보니까 제가 볼 때는 이걸 넣었어요. 고춧가루가 아니고 바로 이 시치미로 조금 더 빨간 색깔과 우동의 맛을, 으이씨 넘칠 뻔했네. 1테이블스푼을 넣어줍니다. 어묵에서 맛있는 맛이 잘 빠질 수 있도록 잘 끓여줍니다. 김치도 좀 끓여줘야 더 맛있습니다. 간단하게 해먹을 수 있는 우동이니만큼 물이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 5분을 맞추겠습니다. 이 물이 다 쫄아들 만큼 완전히 무슨 절절 끓는 용암물, 유황불, 지옥불 이런 식으로 끓이지 마시고요. 한 중불? 중불에서 이렇게 뽀글뽀글뽀글 끓여줍니다. 빠글빠글 아니고요. 타이머가 울었습니다. 그러면 재빠르게 휘휘 섞어서 간을 봐줍니다. 그냥 미쳐버린 듯한 그런 맛이 나옵니다. 아마 이걸 해서 드셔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와, 여기 김치우동 진짜 맛있었는데 와, 그 집이랑 굉장히 비슷한데? 뭐 그냥 맛있어요. 간이 안 맞으시면은 뭐 간장이나 혼다시, 다시다 뭐 이런 걸 넣으셔도 되겠죠? 근데 저는 추가하지 않겠습니다. 간 잘 맞아요. 집집마다 약간의 김치에 따라 컨디션이 다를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막 묵은지처럼 새콤한 김치를 사용해가지고 너무 새콤하면 설탕이나 미림 이런 걸로 단맛을 조절하시면 됩니다. 단 거는 신 걸로, 신 거는 단 걸로.
마지막 세 번째 중요한 팁입니다. 이런 거를 가서 술집 같은 데서 끓여 먹으면은 어묵을 넣든 뭐라든 간에 그렇게 걸쭉하진 않아요. 여기서 뭐냐, 보통 이 냉동 우동면은 따로 데쳐서 집어넣는 게 일반적입니다. 저는 하지만 여기에 있는 이 전분을 이용해서 약간 걸쭉하게 만들 것입니다. 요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익숙하게 봐왔던 그 약간 걸쭉한 그 김치 우동이 완성이 됩니다. 타이머를 3분을 시작하고 우동을 여기서 끓여내겠습니다. 제가 보통은 이 냉동 우동면은 끓이지 말고 사용을 하는데 여기선 끓이겠습니다. 끓이면서 전분기로 좀 되직하게 만들 거예요. 물론 온도가 팍 떨어지기 때문에 불을 세게 켜주시고 3분을 끓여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국물의 양을 늘리시고 싶으시면 국물의 양을 늘리시고 시치미나 뭐 간을 할 수 있는 그런 걸로 적당히 더 간을 하시면 되겠죠. 저한테는 이게 굉장히 적당하기 때문에 물을 더 넣거나 하진 않겠습니다. 타이머가 울었습니다. 이제 볼 것도 없이 그냥 불을 끕니다. 그러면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약간의 국물이 끈적이는 이 점성이 이렇게 생깁니다. 이런 상태로 먹어주는 것이 굉장히 익숙할 것입니다. 바로 담아서 맛이 어떤지만 말씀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결국은 여기다 담는 데 성공했습니다. 물론 끓이다 보면 쪼니까 처음에는 제가 무식했습니다. 인정. 일단 우동인 만큼 국물을 먼저, 아씨 이거 막 이거 어떻게 집어던지지? 뜨거워서 잘 들지는 못하겠으니까 집어던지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가능하다면 어디 멀리 집어던지고 싶습니다. 야, 맛있다. 진짜 맛있습니다. 너무너무 맛있는데 만약에 이런 걸 달콤한 맛이 좋으신 분들, 김치찌개도 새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이 있고 새콤하고 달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오늘 설탕이나 미림을 사용하지 않았지만 만약에 달콤한 맛이 조금 있는 게 좋다라고 하시면은 설탕을 좀 넣으시는 것도 아주 더 입에 쫙쫙 붙는 맛이 될 것입니다. 지금 이거 맛이 어떠냐면 그 시치미에서 나오는 그 향이랑 혼다시가 들어갔는데 혼다시의 향은 거의 나지 않아요. 근데 시치미에서 나오는 그 향 때문에 더 우동스럽고 더 맛있습니다. 뭔가. 김치랑 같이 씹으니까 훨씬 맛있죠. 훨씬. 어묵이야 뭐 안 봐도 비교되죠. 맛있다. 맛있다고. 야, 맛있다고. 최고야, 최고. 저는 좀 새콤한 걸 좋아해서 달콤한 맛으로 이걸 확 죽이고 싶진 않지만 여러분들에게 뭔가 조금이라도 더 팁이 될 수 있다면 제가 해보고 싶다는 마음 때문에 설탕 1티스푼을 넣고 섞어서 확 죽여보겠습니다. 어떤지. 설탕이 잘 녹게끔. 원래 김치찌개 끓일 때도 김치가 너무 휘어있으면 설탕을 좀 넣어야 합니다. 너무 새콤하지 않으면 식초도 넣어야 되고. 제 김치찌개 영상에서 어느 정도는 설명해놨죠. 다음에는 더 깊이 있게 설명해드리는, 여기서 더 깊이 있게 떠들으라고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김치찌개야 뭐 할 수 있는 방법이 수십 가지 수백 가지 되겠죠. 다시 국물 맛을 보겠습니다. 아씨, 맛있어. 새콤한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안 넣는 게 낫지만 새콤달콤한 걸 원하시면은 설탕 넣는 게 입에 훨씬 더 쫙쫙 붙을 거예요. 아무래도 조금 더 애들 입맛? 저같이 이렇게 어린 애들 입맛이 됐습니다. 저 같으면은 김치의 새콤한 정도에 따라서 설탕 좀 넣긴 넣을 것 같아요. 아우, 설탕을 넣느냐 안 넣느냐는 분명히 호불호가 갈릴 것이니까 그건 여러분들의 선택에 맡기고.
저는 맛이나 봐드린 걸로, 넣었는데도 맛있다, 안 넣어도 맛있다, 다 맛있다, 안 맛있을 수가 없다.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아하부장이었습니다. 갑니다.